일월 말 이월 초까지 검찰개혁 과제를 추출해서 그 이월 내에는 법안을 제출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. 공수처는 수사권과 기소권을 온전히 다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. 검사, 판사, 경찰 고위직에 대해서만 기소권을 함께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그 이유는 검찰이 스스로를 지금까지 기소해오질 않았어요. 앞으로 검찰개혁특위를 운영해 가면서 이 수사 기소의 완전 분리를 위한 그 로드맵을 완성하고, 어, 이것을 그냥 로드맵으로 놔둘 것이 아니라 어, 조속히 법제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수사권 조정에 따른 어, 이 검찰의 그 준비 상황도 점검, 점검해서 어, 이 구체적으로 어, 이 수사권 조정에 따른 검찰의 조직 개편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, 이 그, 이 끊임없이 주문을 할 것이고요. 그리고 어, 검사의 지휘감독권 남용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그 장치 마련을 한다든가, 또 검사 임용제도의 개선, 또 직급 조정에 대한 논의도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어, 아울러서 이제 법무부의 검찰개혁위원회가 권고했던 사항들, 어, 이 법무부의 파견 검사를 복귀시킨다든가, 또는 이제 어, 대검의 정보 수집 기능을 폐지한다든가 등등의 이런 권고 사항들이 어떻게 이행되고 있는지 여기에 대한 실태도 어, 점검하고, 어, 이 법 개정을 할 부분이 있으면 어, 그것도 반영을 하겠습니다. 그 외에도 이제 검찰이 보다 더 인권 친화적인 검찰이 될 수 있도록 어, 과제를 발굴해서 어, 제도화하는데도 어, 이 게을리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어, 드리고요. 어, 막연하게 에, 이 검찰개혁을 논의해 나가겠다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그, 어, 일정과 시한을 어, 이 정해서 어, 이 그 논의를 조속히 마무리 짓겠습니다. 어, 최소한 그 이 일월 말 이월 초까지 어, 검찰개혁 과제를 추출해서 어, 이 그 이월 내에는 어, 그 법안을 제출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. 또 내년 어, 그 상반기 중에는 어, 이 법안이 국회에서 심의, 어, 이 의결될 수 있도록 어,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네, 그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께서 이제 특위 비판을 좀 하시면서 공수처에는 왜 수사권이랑 기소권이 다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셨잖아요.
그다음에 주호영 의원이 그 이 비판을 하고 있는 것은 이제 이 그 검찰에서 수사권을 전부 어 이렇게 그 떼내야 한다라는 주장에 대해서 공소처는 공수처는 그런데 왜 수사 기소권을 가지고 같이 가지고 있지 있느냐 이런 문제 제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공수처는 수사권과 기소권을 이 온전히 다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. 그러니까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되는 뭐 이 가나다라 뭐 이렇게 쭉 해서 뭐 파하까지 그 수없이 많은 그 수사 대상이 있는데 그, 그 고위공직자의 범죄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수사권만 가지고 있고 기소는 검찰이 하고 있습니다. 다만 검사, 판사, 그다음에 경찰 고위직, 경무관급 이상 경찰 고위직에 대해서만 기소권을 함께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그 이유는 뭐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검찰이 스스로를 그 지금까지 기소해 오질 않았어요. 그러니까 그대로 검, 검찰의 기소권을 그 이 저 그대로 둘 경우에 역시 지금까지의 관행과 똑같은 이 양태가 재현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공수처가 그 부분에 대해서만 어, 이 그, 그 특별히 이 저 공, 그 기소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. 이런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기관 간의 그러니까 견제와 균형의 원리에 벗어나지 않을 최소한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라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